<laughs> 어디에요? 도착했죠? 송이, 가자. 가자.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사장님 본다. 어이, 어이. 블루. 약간 그래도 약간 붉은기가 있네. 하이하이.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깨도 깨도.
머리카락인 듯? 아, 된장. 어, 이거 머리카락 아니야?
근데 끓긴다고 많이
아, 그런가? 아닌데요? 예쁘다. 너희 누구야? 이렇게 우르르 봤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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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가자. 지, 지진, 지진. 배고프지요? 짜란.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흘렸다, 흘렸다. 그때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사서 갔거든. 이거는 차에서 <laughs> 운전하면서 <laughs> 먹고. 어? 근데 아이스, 어? 아이스크림 라떼라고 그랬는데? 아이스크림이 안 올라갔는데?
아이스 라떼라 하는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이라 했나? 몰라.
언니 아이스크림 라떼 먹는다 안 그랬어요?
나 그냥 라떼.
아, 그냥 라떼였어요?
아이스 라떼.
아, 진짜?
응.
나 아이스크림 라떼라고 시켰는데 잘 나온 거네? 뭐라고? 알았어. 동이야. 동이야. <laughs> 미안합니다. 안 먹는데. 정이가 그때 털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진짜 여기 사이에 밥, 밥풀이 쏙 하고 박힌 거야.
어.
근데 안 보여.
자자.
그래서 <laughs> 이렇게 가지고 살았잖아. 새알.
태양이랑 따로였나?
아.
<laughs> 귀여워. 상이. 상이? 정신없다.
아니, 집에 갔는데 애가 우는 거야, 오늘. 원래 안 울잖아요.
어. 어.
울면서 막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토해놨더라고. 점심에 먹은 게, 점심을 먹으면서 토한 것 같아.
그래서 지토했다고 표를 내네? 똑똑다잉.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말려, 말려. <laughs> 혼 빠지는 중.
말려, 말려. 말려, 말려. 어때? 맨몸, 너무 맨몸이다.
<laughs>
응? 얼굴만 진해, 지금. 음, 맛있다.
유리 뚫리겠다.
어, 맛있다. 맛있다.
혀가 감당이 안 되는 강아지. 섹시 선생님은 못 찍을걸? 아, 아랫입술 보소. 나오고 있다. 아, 아랫입 귀여워.
근데 나왔는데 별로 안 행복해 보임. 집에 집에 가고 싶거든 지금.
피곤하거든. 어, 피곤하거든.
외출 충분히 했거든.
거기서 기 다 썼거든 아까. 숨 넘어가는 거 봤죠? 어, 지쳐버렸다. 말 걸지 마소. 지쳤어. 처, 처음에 맛이 났지, 맞지?
왜 집이 아니고 여기냐면.
화장실만 쳐다보던데요? 그래, 인간아 집에 가자 그래라.
기다릴까요? 집에 갈까요?
집에 가자.
집에 갈까요?
집에 가자 그래라. 집에 가자 그래라.
집에 갈까요? <laughs> 뒷머리 진짜 단발머리처럼 뒤에 단차 있어.
단차걸.